아, 제발 무기는 원트 해주세요, 제발. 오! 갔어요. 아, 맞다, 맞다. 이거 16강 하면은 3레벨 오르지? 아, 이거 세 번치 오르죠?
지기가 바빠지겠군.
바드도 솔직히 지금 1415잖아요.
아휴, 언제쯤 평화로워지려나.
근데 이거 분명히 또 강화해가지고 비아 노멀 갈 거예요, 언젠가 또.
우선 저 세이크리아 놈들이 사라져야 돼.
<laughs> 이거 분명히 제가 안 멈추고 계속 가거든요. 계속 갈 것 같거든요, 이거. 리퍼도 그랬어요. 리퍼도 이제 발탄만 돌아야지 이랬는데 갑자기 비아 노멀 갔다가, 아, 비아 노멀 가니까 발탄 하드 가야지, 그러고 이제 비아 하드인데.
우선 저 세이크리아 놈들이 사라져야 돼.
1000골드면 나쁘지 않은데? 저 이거 하나 살게요. 1000골드면 사지. 네, 이거 하고 안 되면은 전설로. 일단 돌부터 깎죠. 왜 이러냐. <laughs> 아, 65면 박아야 돼요, 여기. 45. 반감, 반감, 정읍, 반감, 정읍, 정읍, 반감, 반감, 정읍, 정읍, 반감. <laughs> 모임? <clears throat> 반감, 정읍, 반감, 정읍, 각성, 각성, 반감. <laughs> 뭐야? 전기. 아, 까비. 각성. 어? 각성! 나이스! <laughs> 와. <laughs> 오, 망했을 것 같던 돌이. 아, 1, 까비. 와. 망했을 것 같던 돌이 이게 이렇게 된다고? <laughs> 와, 잠깐만요. 정은 미쳤다. 아니, <laughs> 7, 8돌이 한 번에 깎인다고? 아니, 하드에서 한 번도 못 해본 전원 생존 해버렸다. <laughs> 어우.
나이스. <laughs> 야, 이거 공팟에서 하기 힘든데. 아! 어? 뭐지? 이거 돌 좀 상태 이상한데. <laughs> 65면은 한 번 더 눌러주는 게, 얘는 좀 성이 많이 나 있네, <laughs> 돌이. 얘는 좀 상태가 이상하네. 일단 7이 성공할 수가 없어요. 65면은 돌대 한번, 왜 이러지 이거 돌? 아니 55가 왜 다 실패해? 어? 모르겠고. 각성, 각성. 그리고 55면은 돌대죠. 그리고 돌대 한 번 더. 그러면은 공감, 공감. 한 번 더. 어? 30, 아, <laughs> 35가 왜 붙냐? 뭐야 이거. 아니, 참. 개망했는데? 아니, 아, 참. 아, 뭐야 이거. 35. 아니, 35에 다 붙는다고? 45면 각성이 한번 주죠. 55면 한번 주고, 45 한번 줘. 35 돌대, 45 돌대, 각성, 각성, 각성. 와, 망했네 이거. 보라색 돌 먼저 깎아볼게요. 한 번 실패해야 7이죠? 오늘 돌 좀 잘 안 깎이네. 각성 구슬동자. 각성, 각성, 구슬, 각성, 각성, 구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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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슬. 아씨, 애매한데 이거? 구슬, 각성, 각성, 공감, 구슬. <laughs> 이 뭐야 이거? 각성, 공감, 각성. 어? <laughs> 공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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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각성. 오! 구돌 뭐야 이거? <laughs> 와, 뭐야 이거? 너무 예쁜데? 뭐야 이거 구돌. <laughs> 야, 씨. 구돌은 처음 만들어봤다 이거. 뭐예요 이거? 이거 다 붙었네? 여기서 살짝 선택존이긴 한데 55%를 믿을까요? 55%를 믿고 구슬동자 3? 93돌 되면은 좋은데? <laughs> 전설돌로 93돌이면은 뭐 나쁘진 않은데. 자, 만약에 여기서 구슬동자를 실패를 하면은 공속감소에 따다다닥 붙어버릴 수도 있어요. 근데 구슬동자를 성공을 한다. 그러면은 괜찮게 붙을 수 있어요. 그러면 구슬동자. 나이스. 이거는 쓸 수 있죠. 93돌이면은.